감사합니다. 오늘 또 소명에 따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캠코 선교회 지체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가슴을 때릴 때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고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감을 통하여 주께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그 성도, 그 성도 우리 캠코 선교회 지체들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예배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성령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또 소명에 대한 얘기를 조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직업의식에 대한 글을 읽는데 직업에 대한 가치의 형성의 세 가지 얘기가 좀 나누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어, 이제 벽돌을 가지고 건축을 하는 사람을 향해서 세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질문을 한 겁니다. 첫 번째 사람에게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그분이 어, 벽돌 쌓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무엇 하고 계십니까? 돈 모릅니까? 돈 벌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뭐 하고 있습니까? 아름다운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마 한 번쯤 이런 비슷한 얘기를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마 직업에 대한 우리가 각자 가진 의식에 대한 얘기죠. 실제로 저는 오늘날 많은 직장인들이 두 번째 대답을 할 것 같습니다. 뭘 하고 계십니까? 돈 벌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날 자본주의가 전 세계를 이제 지배하는 이데올로기가 되어버렸고 그 가치 속에서 돈은 너무나 중요한 가치이기에 돈을 부정할 수는 없겠지만 그것을 가장 중요시 여기고 그것으로 살아간다 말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업의 의식 자체가 사라지고 있죠. 우리로 표현하면 소명의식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찰도 돈 벌려고 하고 소방사도 돈 벌려고 하고 특히 선생님도 돈 벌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자 어, 자기가 해야 될 일이 등한시 되어지고 있고 돈을 위해서라면 편법도 자양하게 되는 일들을 얼마나 많이 보고 있습니까? 그러나 어느 것 하나 어, 국가의 부름이라고 부르기에도 이제는 그 자체도 희미해지고 있는 이 글로벌 시대에 사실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또다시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캠코에 왜 다니십니까? 캠코는 여러분에게 어떤 가치이십니까? 첫 번째 사람이 말한 것처럼 벽돌 쌓으러 온 겁니까? 아니면 그냥 일하러 오신 겁니까? 아니면 두 번째 얘기한 것처럼 돈 벌러 오셨습니까? 아마 그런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되는 게 얼마 전에 제가 여러분이 무슨 일 하는지 전 잘 모릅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마음껏 대하지 않습니다. <laughs> 어, 알면 제가 말하지 못할 것도 많을 것 같은데 한 번은 제가 걱정되어서 식사하다가 요즘도 우리가 셀, 셀처럼 또 모임도 하는데 그 최근에 이제 그 부동산 문제가 좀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저기 그 이제 사기당하신 분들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집사님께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 일을 또 담당하는 게 캠코의 업무 중에 하나였다고 제가 처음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일을 걱정하고 계셨고 미리 또 해결하고 싶어서 어떻게 하든 이제 처리를 해줘야 되는 문제고 사기를 당한 문제니까 미리 이제 어떻게 또 보상 처리를 해야 되는지를 고민하는 것을 제가 들었었습니다. 얘기는 저는 이제 그냥 일어나는 현상이라 얘기 드렸는데 직접 이제 담당하는 분이 계셨고 또 그분이 어떻게 하고 계셨고 꼭 이제 정치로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캠코 안에서 먼저 해결하셨기 때문에 걱정이 좀 덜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한 얘기들이 있다 얘기하면서 솔직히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제가 이래 멋진 분들과 지금 일하고 있구나. 여러분 이럴 땐 한번 웃어주셔도 됩니다. <laughs> 여러분 진짜 멋진 분들입니다. 어, 여러분 제가 느끼는 우리 캠코에 특히 선교회를 이렇게 오셔서 예배드린 분은 돈 벌러 캠코 오지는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직업은 어떤 가치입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하면 이런 대답이 나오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일을 통해 아름다운 건물 아니면 아름다운 캠코를 섬겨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돕기 위해 이 자리에 있습니다. 문장 자체는 길지만 간단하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사람을 돕기 위해서 나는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한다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이 가치가 사라지고 있는 시점에 크리스찬이라도 하나님이 불러주신 이유를 알고 그 목적대로 살아간다면 어느 한 구석에는 세상이 바라볼 수 없는 아름다움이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의 질문 속에 갑자기 중간에 브레이크를 겁니다. 우리 전후 문장을 보고 계시는데 저번 주는 이제 결혼과 이혼에 대한 얘기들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또 설명해냈고요. 이 다음에 또 처녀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나처럼 살아라는 얘기를 하는데 끝까지 저희가 안 다루고 싶은데 여하튼 이제 성 문제와 결혼의 문제를 얘기하다 갑자기 중간에 이 직업의 소명에 대한 얘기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결혼의 문제까지도 소명에 대한 얘기인 것을 여러분 좀 알 필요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도 이제 그런 가치로 얘기를 해드렸는데 바울이 오늘 이제 소명에 대한 얘기를 하죠. 실제로 우리 개혁신앙을 따르고 있는 칼빈, 물론 이제 여러분이 다 칼빈을 좋아하진 않으시겠지만 종교개혁 이후로 직업은 소명이다라는 가치를 분명하게 크리스찬들은 다 갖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 벌기 위해서 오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소명에 대한 가장 큰 가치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보면 소금과 빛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기도 제목을 보니까 저희 가온교회가 빛이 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소명이지요. 세상 속에서 빛을 드러내고 소금으로 살아가는 게 크리스찬들의 삶이라는 겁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이 살아가는 가치인 것 같아요. 오 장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 후에 아무, 아무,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밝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의 모든 사람들에게 비친다. 소금이고 빛이다 얘기합니다. 뭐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소금의 가치, 빛의 가치. 그러나 성경은 그 굉장히 심플하게 가르쳐줍니다. 소금이 뭔지 빛이 뭔지 분석하기 전에 십육 절에 이렇게 정확하게 한 단어로 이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줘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착하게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라. 이게 소금으로 살고 빛으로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느 곳에 있든 뭐 여러분으로 표현하면 캠코에서 일할 때 착하게 행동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여러분의 주된 이유라는 거죠. 그럼 착하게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크리스찬들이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소명에 대한 중요한 얘기를 해봅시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럼 이게 뭡니까? 자, 여기서 해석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실제로 바울이 원하는 삶, 아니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삶을 오해하여 잘못 살, 삶을 통하여 오히려 그리스도의 얼굴에 황치를 하는 경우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이거 잘못 해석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마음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 내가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싶다. 다 우리 기도할 때나 삶으로 고백할 겁니다. 자, 거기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게 뭡니까? 여러분은 캠코 안에서 어떻게 하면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가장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이 이사가 돼서 뭔가 멋진 자리에 올라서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은 이런 영향력이 있습니다라고 보여주는 것도 하나의 영광 올려드리는 모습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여러분이 어, 무슨 플랜을 짰는데 여러분 직장 안에서 계획을 잘 세워서 여러분의 이제 캠코에 큰 이제 수익을 올려주면은 그것 또한 영광 올려드리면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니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 전부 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로 시작된 겁니다. 자, 여러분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 해봅시다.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을 덧입힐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무엇을 한다고 합시다. 여러분이 정말 선한 행위를 하시고 착한 행위를 하시고 아니 뭐 물질적인 행위를 하시든 아니면 성공을 달리시든 간에 여러분이 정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큰 일을 다 이룬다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에 그것이 하나라도 덧붙여질 수 있을까요?
여기서 우리의 착각이 시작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아니면 노력하고 좋은 일을 하면은 하나님께 뭔가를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입니다. 여러분이 완전이라는 단어를 정말 관념 그대로 이해해 보십시오. 완벽한 것 아닙니까? 완벽한 것에는 뭔가를 붙이며 완벽해지지 않습니다. 아니, 붙일 수 있다는 말 자체가 완벽함을 떠나 있다는 얘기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그 자체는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든 무엇을 하든 영광에 덧입힐 수는 없다는 말과 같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 직장 안에서 하나님을 높인다는 표현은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 건가? 이 단어 자체가 우리에게 고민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저는 이 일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이렇게 예를 좀 드리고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세상 살아가시면서 가장 아름답다라고 생각하는 경관이나 작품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어, 살아가면서 가장 아름답다라고 느꼈던 자연 경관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뉴질랜드에 좀 살았었는데 그게 보면 이제 밀포드 사운드라는 협곡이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가보신 분 있습니까? 제가 무슨 말해도 다 속으시겠네요. <laughs> 밀포드 사운드라고 있는데 거기가 얼마나 멋진지 우리나라하고 좀 분위기가 다르죠. 남섬 끝에 있는 이제 협곡인데 거기가 너무 멋져서 여러분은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어디서 보셨는가? 혹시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네.
예, 뭐 저기 감독이 누구죠? 그 피터 잭슨 감독이 만든 영화죠. 그 감독이 그 장, 그 이제 그 여러분 영화를 조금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주인공 이제 일 편입니다. 주인공이 이제 세 명의 친구가 다른 이제 그 친구들과 함께 반지를 이제 수호하기 위해서 기회를 떠나다가 협곡을 지난 장면이 있습니다. 그때 보면은 거대한 동상 둘이가 이렇게 손을 탁 내밀고 있는, 아시죠? 모르시는 분이 대부분이십니다. <laughs> 좀 문화생활 좀 하십시오. 이 반지의 제왕을 안 봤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딱 동상 있는 협곡을 지난 장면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거기가 밀포드 사운드입니다. 저도 이제 배를 타고 가는데 돌고래가 춤을 추면서 지나갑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 돈 주고 가기엔 너무 멀어서 가기 쉽지 않지만은 한 번쯤은 가봐야 될 곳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밀포드 사운드를 가면요, 인공적으로 손을 대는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손을 대는 순간부터 그 아름다운 자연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뉴질랜드 사람들은 생각 좀 그렇게 해요. 진짜 아름다운 곳에는 손을 안 대요. 그래서 뉴질랜드, 뉴질랜드를 관광 가면은 여러분 액티비티를 즐길 수도 있겠지만은 가장 좋은 것은 손대지 않은 아름다운 자연을 볼 수 있음이 뉴질랜드 여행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 반지의 제왕을 만들 때도 그 감독이 뉴질랜드 출신이거든요. 자기가 살아온 고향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는 거예요. 우리 고향은 이렇게 멋지다. 너희는 뭐 만들어서 빌딩 세워서 멋지다 하지 우리는 그냥 하나님 주신 것으로 가장 아름답다. 그래서 영화에 손 하나 안 대고 그대로 보여줍니다. 근데 그게 너무너무 멋지다는 거죠. 사실 이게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아름다운 거예요. 완벽한 거예요. 거기에 덧붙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영광을 드러냅니까? 사람들이. 피터 잭슨 감독이 잘 드러냈죠. 보여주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는 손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렇다. 화려하다. 보기만 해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것은 여러분이 그 아름다움과 존귀하심과 완전하심을 마음으로 새기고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살고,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큰 일을 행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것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은 하나님을 느낀 그대로 보여주시면 돼요. 말하시면 되고 삶의 영향력 속에서 주님으로 살아감을 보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거기에는 성취나 성공이나 성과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아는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이것을 잊어버린 우리의 교회 생활은 뭔가 성취를 해야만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 있다 생각하는 착각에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주님을 안다면 주님만으로 만족되고 덧붙일 게 뭐가 있겠습니까? 더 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분을 드러내는 게 가장 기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성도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요, 이 영광 돌리는 삶을 얘기하며 직업 안에서의 소명의 가치를 얘기해주는 가운데 재밌는 얘기를 시작합니다. 자, 직업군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할례 받은 사람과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 대한 얘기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우리 읽었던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할례 받지 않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대로 지내달라. 이게 직업에 대한 소명입니다. 근데 독특하게 바울이 지금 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않은 자를 구분하면서 그 가치로 설명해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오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종교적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믿음에 대한 분량인가? 아니면 우리가 어, 율법을 행하는 것과 행하지 않는 것인가? 바울은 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얘기의 가치는요, 너가 헬라인으로 태어났느냐, 아니면 네가 유대인으로 태어났느냐, 그 얘기해 주는 겁니다. 이 얘기가 왜 중요하냐? 사람은 태어날 때 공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디서 태어났느냐가 여러분의 인생의 가치를 정합니다. 지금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나신 거 기쁘시죠? 여러분 어, 지금 흐리고 날씨가 좀 이렇게 기압이 내려가니까 여러분 표정이 어, 한 팔십 퍼센트가 우울하십니다. <laughs> 어, 주님의 기쁨을 얘기하는데 우리는 언제나 감정에 요동치죠. 하나님은 그대로 계시는데 우리는 감정에 요동치는 사람들입니다. 어, 여러분 어, 무슨 얘기하다 얘기했죠? 제가 예, 할례 얘기, 아, 죄송합니다.
할례.
할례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직업군 안에서 바울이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헬라인이나 어, 유대인이냐 이 관점 사이에 이것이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실제로 제가 대한민국으로 국민으로 태어나서 태어날 때만 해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은지는 몰랐어요. 그때만 해도 맞죠? 여러분 저와 연배가 비슷하시니까 우리나라에 대한 자신감은 있지만 이렇게 뭐 선진국이 될 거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많은 정치인들이 잘못한 실수하는 것처럼 일본을 우상시한다든지 미국을 우상시하면서 마치 종속주의에 빠져있는 삶을 살아가는 게 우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만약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이 자신감 있고 좋을 수 있겠지만 만약 여러분이 지금 내전이 일어나고 있는 우크라이나에 태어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자체가 여러분에게 만족스럽겠습니까? 아니, 극단적으로 우리 지금 정말 몇 킬로 떨어져 있지 않는 북한에 태어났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자신감이 있겠습니까? 늘 그 체계 안에서 종속되어서 살아가는 알지 못하는 삶을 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게 태어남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실제 우리에게 그 굉장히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절대 공평하지 않아요. 태어나는 순간부터 내 직위가 정해질 수도 있고 내 가치가 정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부자 아버지 만났으면 나는 그 부를 대물림 받아서 잘 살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 앞에 안 서도 됩니다. 좋은 차 끌고 다니면서 어떻게 살지도 모르는 겁니다. 어떻게 태어나야가 우리 인생을 정하지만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 하나님 앞에 아무 가치도 아니다. 네가 헬라인으로 태어났느냐, 할례 안 받았느냐, 그거 별로 안 중요해. 너 할례 받았냐, 유대인으로 태어났느냐, 그것도 별로 안 중요해. 진짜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 되시고 주인인 것을 잊지 마라. 거기서 소명의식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소명의식은 내가 뭘 하고 있느냐, 내가 어떤 것을 드러냈냐로 가치를 평가하지만 그리스도인도 딱 하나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이 이곳에 나를 불러주셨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신다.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뭐 직장 안에 있으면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지만은 그거와 상관없이 지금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가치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오늘 할례자 무할례자 얘기하다가 종에 대한 얘기도 합니다. 종이라는 것은 그 인생 가운데 가장 끝자락에 떨어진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종으로 태어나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왜? 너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으로 사는 것이면 그 가치가 하나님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한 가치를 살아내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게 실제로 여러분에게 큰 감동이 옵니까? 감동이 오지 않는다는 것은 어떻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의 여정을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감동이 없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이 그 어떤 계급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캠프 안에서 어떤 직위를 갖고 있는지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오직 내가 하나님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 자체가 중요할 뿐입니다.
지금 말씀을 좀 마무리하면서요. 이 삶을 성경 속에서 가장 잘 살아낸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요셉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요셉. 요셉이 어떤 사람입니까? 요셉은 태어날 때는 잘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그래도 어느 정도 부호로 태어났고 집안에서도 정실의 부인으로, 아니, 자녀로 태어나는 바람에 큰 소리 치는, 그러면서 아버지의 가장 사랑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루 만에 인생 나락으로 떨어지잖아요. 시기하는 형들이 동생을 팔아버렸습니다. 여러분 자주 설교도 나누었지만은 팔아버리는 순간에 그의 모든 신분은 종으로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압니까? 요셉은 물론 아버지 밑에서 잘 살 때는 몰랐는데 종이 되는 순간에 누구를 만났는가? 하나님을 만나요. 여러분으로 표현한다면, 우리로 표현한다면 직장 안에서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경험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삶의 가치가 너무나 달라져요. 종으로 떨어져서 삶, 사람들 속에서 부림을 당한 사람이 되었는데 그의 인생은 모든 사람이 놀랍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낸다는 거죠. 한 가지 구절을 읽어드리면 여러분 잘 아는 구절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그가 이제 종으로 팔려가서 보디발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잘 아시는 얘기죠. 그 군대 장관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노예인, 종인 어 이제 요셉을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사람인데 그가 성경에서 이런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삼십구 장 삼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이 주인은 이제 보디발이겠죠. 보디발이 요셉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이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또 보았다. 두 가지를 보게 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는 것을 봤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그가 형통하다는 것을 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가지고 결국 가정총무가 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자, 주인이 두 개를 봤어요. 하나는 하나님이 그를 함께한다. 그래서 그가 형통하더라. 두 가지를 봤다는 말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하나님 이제 보디발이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 어떻게 봤을까요? 어떻게 봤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이끌어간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제가 설교를 한번 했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덧붙인다는 착각이 빠져있는 우리라면 요셉이 정말 일을 잘해서, 아니면 하는 일마다 손에 일이 척척 붙어서, 실제로 여러분 그런 생각, 그런 설교 들어봤을 거예요. 요셉이 가정총무가 된 이유, 보디발의 집에 재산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다. 요셉이 손만 탁탁 대니까 막 부동산 가격이 뛰고, 요셉이 손을 탁탁 대니까 막 재산이 두 배로 늘어나고. 아, 여러분 이런 설교 한 번도 안 들어봤군요. 어, 저는 이런 설교 참 많이 들었거든요. <laughs> 그러면 성도들이 아멘 아멘 합니다. 그런 사람 되고 싶다고. 하나님 앞에 복받은 사람 되고 싶다고. 근데 그거 진짜 우스운 얘기예요. 보디발은 지금 이집트에서 넘버 투입니다.
여러분, 절대 왕정시대에 사실 파라오는 태어날 때부터 왕으로서 그냥 신으로서 존재하기 때문에 손을 못 대요. 그렇다면 보디발이라는 인물은 비서실장까지 올라간 인물이라면 이집트라는 초강대국에서 자기의 노력으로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간 사람입니다. 정말 최고까지 올라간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종이 뭐 땅을 좀 만졌는데 돈이 좀 올랐다. 그것 보고 이야 감격하겠습니까? 집안에 문만 열면 금은 보화가 넘쳐나는 사람인데, 손가락 하나만 휘둘면 사람의 목이 잘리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요셉이 돈 좀 잘 벌어왔다고, 경제관리 좀 잘했다고, 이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너는 모든 범사에, 이 범사란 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모든 것에서 형통하더라. 보디발은 그런 말 할 사람이 아닙니다. 돈 좀 잘 벌어온다고, 아니면 이 사람이 뭐 어떻게 해서 주방일 잘한다고, <clears throat> 요리 잘한다고, 아니에요. 뭘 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진짜 본 거예요. 요셉이 일을 하는데 보디발을 보지 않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그래 됐으면 좋겠어요. 요셉이 일을 하는데 보디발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을 행하지 않는 거죠. 불의를 행하지 않는 거예요. 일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어줬다가 아닙니다. 성실하고 정직하는, 마태복음 오 장에 뭐라고 표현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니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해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이 캠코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산다면 삶의 가치가 분명히 다르지 않겠습니까? 너무 당연한 거죠. 여러분 어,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이 보고 있으니까 in my pocket 할 수도 있고, 내가 돈이 중요하니까 다른 것에 뭐 숫자를 오류를 막 전혀 안 할 수도 있고, 그러나 만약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의 직장의 주인이 되신다는 인지만 있다면 절대 그래 못 살죠. 요셉이 그리 살았다는 겁니다. 요셉이 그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이 그걸 얼마나 비웃습니까? 저 멍청한 놈 누가 본다고 그 일하냐. 실제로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주인이 없잖아요. 이십사 시간 일하다 보면은 주인이 없잖아요. 그럼 아르바이트생이 앉아가지고 핸드폰 보고 놀 수 있습니다. 근데 누군가가 주인이 보든 안 보든 늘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그 사람 보고 뭘 합니까? 저는 바보라 부르고 싶습니다. <laughs> 좀 안 보면 쉬도 되고 맞죠? 좀 놀고 싶으면 놀아도 되지 않습니까? 사람 좀 편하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근데 요셉이 그리 안 했다는 거예요. 어느 곳에 있든 창고 안에 갇혀있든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섬겼던 인물입니다. 놀라운 것은 세상이 그걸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캠프 안에 여러분이 선교의 지체입니다. 여러분에게 뭘 보고 싶어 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물론 일차적으로는 직업적 성찰, 직업적 성과를 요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크리스찬인 것을 안다는 순간부터는 여러분 속에 진짜 하나님이 있는지를 보고 싶어 할 거예요. 아니, 보고 싶다고 말은 하지 않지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광고판인 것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어떤 교인이십니까? 그때 여러분이 뭘 보여줘야 됩니까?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죠.
그것이 소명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예요. 그리고 세상이 그것을 보는 순간 여러분 속을 통하여 하나님을 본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셉이, 아니 바울이 얘기합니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상관없더라. 종으로 태어나나 부자로 태어나나 별 상관없더라. 그냥 네가 만약 어떤 자리에 있든 그곳에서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으로 살아낸다면 그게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삶일 뿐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삶이다. 그리고 삶의 마지막 정산에 하나님으로 정산당할 사람이 너다라고 얘기합니다. 말씀 마무리하면서요. 제가 오늘 말씀 마무리한단 말을 수없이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가온교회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무엇을 살아가냐도 중요하겠지만 누구를 위해서 살아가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누구를 위해서 살아가냐는 그 사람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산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을 위해서 산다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산할 것이고, 캠코의 직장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캠코가 여러분 인생을 결산해 줄 겁니다. 그러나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요. 마지막 남을 것은 하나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결산하시는 분입니다. 어느 곳이든 주님을 위해서 사셨다면 여러분 주님 앞에서 그 놀라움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캠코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꼭 잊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이 물론 숨기고 싶을 때도 있을 것이고 내가 크리스찬인 것이 부끄러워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여러분을 부끄러워한 적이 없습니다. 신앙의 깊이는 내가 예수님을 부끄러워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한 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이 벅찬 줄 모릅니다. 내가 이렇게 파렴치한 짓을 해도요, 예수님이 나를 안단 말입니다. 사랑해준단 말입니다. 그때 성도가 변화가 일어나고 직장에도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 나를 이리 사랑하는 예수님 위해서 내가 살아가야지. 나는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야. 그때 여러분도 변화될 뿐 아니라 여러분의 직장도 여러분의 사업도 다 변화되는 것을 여러분이 진짜 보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시죠? 그 사랑하심 속에서 이 직장 안의 삶을 살아내 주십시오. 그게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고 가장 기뻐하는 것입니다. 성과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루는 과업 별로 안 중요합니다. 예수의 이름에 목숨 걸고 사는 게 여러분 결국 마지막에 마지막에 남을 것은 그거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이 이렇게 모임을 마치시고 식사하고 삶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서 살아감을 통하여 주님을 드러내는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짧게 기도하고요. 오늘도 여러분 예배를 주님과 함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캠코 선교회 지체들에게 주님으로 살아가는 삶의 여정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캠코의 직업의 삶도 중요한 가치지만 이곳에 불러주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믿기에 이 수요일날 이 귀한 시간에 예배드리는 우리 지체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알기에 말씀 듣고 또 직장 속으로 들어가려고 각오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이들을 정말 굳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이들이 들어간 직장 속에서 하나님 요셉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들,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신비로움을 삶으로 살아내는 자들이 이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직장 속에 받는 수많은 스트레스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함을 통하여 이기는 지혜, 하나님 정말 능히 극복하는 지혜가 주님으로부터 주어짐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이들을 굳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이들의 삶에 하나님 개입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들에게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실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돈 번다고 말하는 게 편한 세상이고 돈은 목, 돈이 목적이 되면 더 열심히 살 수 있는 세상이기도 합니다. 근데 어쩔, 어쩔 수 없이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는 순간부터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귀한 수요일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 아니겠습니까? 내 인생은 이곳에서, 아니 이 땅에서 돈 몇 푼 벌다가 사라지는 인생 아닌 걸 압니다. 주님 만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그 나라를 노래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은혜 가운데 나를 캠프로 불러주셨으니 이제부터 나의 삶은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하여 주님 앞에 정직히 행하고 주님 앞에 사랑을 삶으로 살아내고 그리함을 통하여 아무것도 모르는 그들에게 하나님 이런 분이다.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은 이렇게 정말 사랑이 많으시다 라는 것을 삶으로 그리고 정직으로 내어 보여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속에 소문낼 수 있는 그 은혜를 마음껏 만끽할 수 있는 우리 캠코 선교의 지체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케 하심이 주의 말씀에 사로잡혀 주의 뜻 안에 살아가기를 원하는 캠코 선교의 지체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말씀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